반갑습니다. 신차 장기렌트카 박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825번째 영상으로 신형 수렌토 한정 수량 4월 특가 신차 장기렌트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내용은 상기 차량은 한정 수량 특가이므로 조기에 소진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예비차주 공부방을 구독하시면 단연간 축적된 신차 및 장기 렌트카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산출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럼 표를 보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종은 신형 소렌토 디젤 2.2 모델입니다. 여기선 1번 모델인 2륜구동플래스드지 6인성 모델을 예를 들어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추가 옵션은 드라이브와이즈, 스타일, 스누프, 유보 내비게이션이 추가되었습니다. 차량 색상은 외장은 스노우 화이트펄, 실내는 블랙입니다. 유종은경유구요 신차 가격 3,853만 원. 이 모델을 60개월 보증금 없이 신차 장기 렌트카로 이용하실 경우 월 불입금은 부가세 포함 55만 7,700원이고 보증금 30%를 렌트사에 납부하실 경우 월 불입금은 부가세 포함 50만 5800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알수 있듯이 초기에 여유자금이 있을 경우에는 이 보증금을 일부라도 납부하고 신차 장기렌트를 이용하시는 게 비용을 전략하는 첫걸음입니다. 더불어 60개월. 계약 만기시에 차량을 인수고자 하실 때는 만기인수 가격. 중고차 가격이죠. 1,849,4400원을 렌트사에 납부를 하시고 차량을 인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면 60개월. 계약 만기 시에 차량을 반납하실 경우에는 계약 초기에 납부하셨던 보증금 30%는 환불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참고하셔야 할 부분은 계약 만기에 차량을 인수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월 불입금만 볼게 아니라 만기 인수 가격, 이 중고차 가격을 합산한 금액을 비교를 해 보셔야 합니다. 이처럼 신차 장기렌트카는 똑같은 신차이면서도 초기의 계약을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비용의 차이가 많이 있으므로 자신에게 맞는 맞춤형 계약을 통해 불필요하게 지출되는 비용을 절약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